사실 에이아이는 이미 저희 삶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똑똑한 수단이자 툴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아이는 저한테 좀 비서 같은 존재인데요. 되게 자잘한 자동화부터 제가 효율적으로 업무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제 생각의 흐름을 좀 도와줘서.
더 많은 문제를 혹은 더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도와주는 좋은 수단이자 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내가 챗지피티를 쓰면 에이아이의 시대에 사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사는 건가가 아니라 수없이 많은 곳에 에이아이는 이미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우리는 AI 시대를 이제 막 맞이한다기보다는 이미 AI 속에서 깊숙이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내 삶과 혹은 업을 효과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희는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식이 사실 뭐 누구나 다 그렇듯이 문서 작업, 자료 정리, 뭐 발표 자료 만들기, 회의록 속기 등 실무에서 되게 도우미로 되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회의 이후 막 follow-up action도 도출해주고 심지어는 회의가 얼마나 비효율적이었는지 개선 사항까지 도출해서 되게 점점 더 유의미하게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툴들을 활용해서 현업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경우들이 어, 요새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영역에 좀 더 고차원의 그 지능을 요하는 형태의 것들에 에이아이가 좀 파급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를 들자면 query를 날린다거나 데이터를 분석하고 조회하는 어떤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요청만 하면은 query를 날려준다거나 데이터를 가져와서 분석해준다거나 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가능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하나 좀 확실한 것들은 그 각각의 업무에 customize 될 수 있는 형태로 좀 파생되고 있는 것 같고, 팀이나 아니면 직무에 따라서 다양하게 좀 활용되는 형태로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체감이 되냐고 물으신다면 어, 사스 기반으로 이제 팀의 성과를 관리하는 부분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옛날부터 받아왔고 없으면 이제 불편해진 시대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의 생산성 부분에서도 요즘 워낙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어, AI tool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 이게 없으면 오히려 너무 불편하고 효율성이 떨어져서 그냥 현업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 임팩트라던가 필요성을 되게 크게 체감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점점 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범위가 진짜 넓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는 되게 실무 부담을 줄여주는 단순 작업 위주를 좀 많이 활용했는데 점점 크리에이티브나 기획에 대해서 활용하는 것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장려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활용하다 보니까 일할 때는 조금 더 밀도 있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 문제 해결의 본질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그 얘기를 주로 많이 논의를 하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저희들이 대시보드를 하나하나 다 보면서 여기에서 데이터가 어떻게 변하고 이런 것들을 꼼꼼히 봐야지 되는데 에이아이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 데이터 속에서 흐름이나 트렌드나 저희가 뽑고 싶은 것들만 빨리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대폭 절약해주는 효과가 있죠. 어, 이 데이터와 이 트렌드를 가지고 여기에서 어떤 메시지를 고객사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만 집중하면 되니까 고부가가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효율성이 생기는 것 같고 실제로 효율화해 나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제가 듣기로는 뭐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막 제이디 같은 걸 작성해 준다거나 혹은 에이아이랑 인터뷰를 한다거나 하는 꽤 좀 진보적인 프로덕트들도 있다고는 들었어요.
실제로 채용 등에서는 가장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화상 인터뷰 뭐 하는 게 매우 일반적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면접한 내용들을 분석하고 지원자들의 수준을 평가하는 거. 그런데 이제 그런 채용 과정에서의 역할은 아직은 이제 참고용이고 최종적으로 이제 사람이 이제 판단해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채용에 대한 공정성을 보장하고 하는 영역에 있어서는 현재 그리고 꽤 앞으로도 이 그 채용을 진행하는 어떤 인간들이 어떤 기준과 철학을 가지고 하는지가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에이아이는 그런 것을 도와주는 도구이지 AI 자체가 어떤 공정성을 보장해주는 것은 저는 조금 다른 이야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사 담당자들한테 가장 페인 포인트는 회사에서 꽤 중요하고 또 꽤나 번거로운 일들을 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어, 회사 내의 개발팀의 어떤 지원을 받기 되게 어렵다는 점입니다. 아마 이거는 모든 에이치알 담당자분들이 되게 공감하는 영역일 텐데요. 인사 담당자가 조금만 고민하고 노력하면은 꽤나 어떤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자동화한다거나 뭐 효율화할 수 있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이력서를 자동으로 screening 해준다던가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요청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하고 저렇게 정리한다거나 이런 것들에서 큰 효과를 발휘하면서 인사 담당자들이 조금 더 더 본질적인 어떤 임무들, 사람을 고민하고 조직을 고민하고 이해하는 그런 영역들의 시간을 쓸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래전부터 대체되는 영역들이 되게 많았어요.
에이아이가 가장 빠르게 대체하고 있는 거는 많은 분들도 공감하실 텐데, 반복적인 문서 작업, 뭐 데이터 정리, 기초적인 리서치, 뭐 초안 작성 이런 거 되게 루틴하고 반복적인 업무는 에이아이가 정말 빠르게 대체를 하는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광고를 한번 틀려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한 명으로도 충분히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요 변화들을 현업에서 좀 살펴보면 대부분 기술들은 쉽게 이제 대체가 돼 왔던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에이아이가 발전해도 사람이 꼭 해야 되는 일은 문제 해결을 위한 프레임워크나 로직을 도출하는 거는 정말 사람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필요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한테 질문을 진짜 잘하고 거기에서 도출한 의사결정을 빠르게 실행하는 좀 소프트 스킬들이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키보드 타이핑을 빨리 잘하는 게 너무 중요해가지고 다들 그걸 막 배웠던 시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누구도 그걸 막 더 잘하려고 연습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기술이 된 거고, 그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것도 그렇게 이제 익숙해지는 하나의 이제 일상화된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인풋이 있을 때 그거를 반복적으로 처리하거나 아니면 단순하게 패턴을 파악해서 결과물을 낼 수 있는 형태의 업무들은 에이아이가 좀 이미 많이 대체를 했거나 대체를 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여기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이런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인풋을 넣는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나온 결과물을 바탕으로 추론을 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정리해내는 작업은 아직까지는 에이아이가 잘하고 있는 업무는 아니고 또 앞으로도 사실은 인간이 더 value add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근데 그런 인사이트들이 사실 전달되는 과정에서 어떠한 부분에 강점을 두고 실제로 인터랙션 하면서 그 소통을 해서 설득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형태의 것들은 사실은 에이아이가 당분간 아니면 또는 길게 봤을 때에도 쉽게 대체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더 현업에서 일했던 어떤 메이커의 입장으로서 현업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 개발과 제품을 만들었을 때 썼던 agile한 프로세스라던가 스타트업의 에이치알 문화를 좀 이해하고 거기에 실질적으로 구성원들을 좀 만족시킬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갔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목적이나 가치 중심의 조직 운영을 하고 역량 기반의 새로운 에이치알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이를 통해서 고성과 문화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운영 체계를 셋업하고 정착하는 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 이번 컨퍼런스 때 마이리얼트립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마케팅 파트너의 스토리를 좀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새로운 마케팅 액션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기대되는 행사여서 지금 좀 주제를 구체적으로 조금 더 고민 중에 있는데 회사의 성장 또는 개인의 성장이랑 연결되어 있는 지점에서 말씀들을 풀어가 볼 것 같아요. 구체적인 주제는 기대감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좀 비밀로 하겠습니다.
제가 전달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어, 하나인데요. 에이치알이란 건 동료들에게 어떤 여러 가지 인풋을 넣어서 만드는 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동료라는 고객을 어떻게 집요하게 집착하고 꾸준하게 서포트하면서 변화를 만들어내갈 것인가. 그게 결국 에이치알의 저희가 좀 추구하는 에이치알의 본질이라고 생각해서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결국 저희가 메가 트렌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트렌드를 따라가고 싶다면 거기에 몸을 좀 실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글로벌 환경을 보면 너무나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고요. 변화라는 키워드가 진짜 이 시대를 관통하는 맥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 세미나에 조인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 변화라는 키워드에 맞춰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루하루를 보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의견을 좀 공유드리고 싶, 싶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점점 커버하는 영역이 넓어지면서 뭐 문제 해결력, 질문을 잘 던지는 능력, 실행이 중요하다 이렇게 했는데요. 어, 컨퍼런스에서 진짜 많은 회사에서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들으면서 힌트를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이파이브 컨퍼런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